나누겠습니다. 스가랴 14장 12절부터 21절입니다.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합니다. 오늘이 스가랴 메시지의 마지막 시간이지요. 스가랴 마지막 시간은 뭘로 마치는지 한번 보세요. 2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자, 시작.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가나안 사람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심판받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하나님의 전에는 가나안 사람, 이 세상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런 역사가 우리 가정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메시지에 예루살렘의 대적들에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대요. 원래는 여러분 예루살렘이 재앙을 받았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이 쳐들어왔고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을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났다. 재앙이 닥쳐서 이제 끝났다. 절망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메시지를 전달하셔서 바벨론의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시고 성전을 재건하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이 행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레미야 29장 잘 알고 있듯이 우리 하나님은 재앙이 아닙니다. 미래와 소망을 주려는 생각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어제도 나눴지만 환난에서 내 인생이 끝이다 라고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 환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어떤 소망일까요? 땅 소망일까요? 하늘 소망일까요? 하늘 소망입니다. 하나님만을 기대하게 만들려고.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만을 보고 따라가야 되게 만들어놨는데 어느 순간 이 땅이 되어지잖아요. 이 땅이 괜찮아지고 이 땅이 되어지면요, 그렇게 하늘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절대 하나님만을 의존해야 만들어진 존재를 이상한 것을 의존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세상 것들을 의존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환난과 재앙을 통하여서 너가 이제 하늘을 소망해라. 그래서 환난 중에도 우리는 기뻐합니다. 그건 뭐예요? 인내가 연단이 되고 연단이 하늘 소망을 갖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또다시 여러 가지 어그러진 상황들이 펼쳐지고 정돈되지 않은 상황이 펼쳐질 때에 아, 그렇구나. 또 하늘을 소망하라는 뜻이구나. 하늘을 소망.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 제목을 제가 나그네로 살라라고 정하려고 했어요. 오늘 이제 예루살렘에 그 대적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뭘 지키라고 하는지 한번 보세요. 16절 한번 읽읍시다. 16절 시작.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뭘 지키라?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초막절. 갑자기 왜 생뚱맞는 초막절을 하나님 지키라고 하실까? 여러분, 초막절은 텐트를 이렇게 지어 텐트를 이렇게 세우고 거기에서 지내는 거잖아요. 그죠? 7일 동안 초막절에서 자녀들과 함께 지냅니다. 뭘 생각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에서 사는 사람이었다. 원래 우리는 나그네였다라는 것을 갖고 마음 가운데 지키는 것이 초막절이거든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마십시다. 어느 순간 우리가 계속해서 땅을 집중하면서 이게 부동산에 소유에 왜 계속 그렇게 되냐면 땅을 소망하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과 저는요, 이 땅에서 오래 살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우리는 하늘 소망으로 나그네 인생이셔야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는 여기 끝난다. 영원한 본향으로 갈 존재다. 그래야지 이 땅의 미련과 이 땅의 어떤 욕심, 탐욕, 탐심을 갖지 않게 됩니다. 땅을 소망하는 순간 여러분 비극이 펼쳐져요. 계속 남들과의 비교하기 시작하고 또 없다고 여기하기 시작하고 맨날 염려하기 시작하고 걱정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아 맞아, 이거 소꿉놀이지. 언젠가 싹 사라져버리고 우리는 진짜로 가야지. 진짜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가야지. 이러는 순간 내어주기 시작하고 여유가 부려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초막절을. 너 영원히 있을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살 때는 하늘을 소망했다가 정착을 딱 하는 순간부터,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순간부터 여기서 영원히 살 것처럼 그 땅의 신을 섬기기 시작해요. 그 땅의 신이 뭐였죠, 여러분? 대표적인 신이 뭐예요? 바알 신이었습니다. 무슨 신이에요, 바알 신이요? 풍요. 어떤 풍요입니까? 영적 풍요입니까? 육적 풍요입니까? 육적인 풍요를 위해서 막 몰입하기 시작하니까 거기에 걱정과 염려를 갖고 하니까 끊임없이 인생이 비극으로 펼쳐지고 또 다른 이방 나라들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도 이걸 주세요, 왕 주세요, 왕 주세요 그러고 세상 것들의 우상을 갖다다가 섬기기 시작하고 그렇게 나그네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다 보니까 그게 끊임없이 심판으로 나아가는 비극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도 우리 초막절을 지키라 해서 초막절 행사를 좀 했는데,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항상 여러분 나그네 의식을 좀 심어주십시다. 막 걱정이 몰려오고 있을 때 아니다, 우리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말자. 언젠간 여기 다 내려놓고 한다. 주님 나라 위해서 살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지금 입성시키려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약속을 통해서 지금 가야 된다. 사도 바울이 그걸 깨달았어요. 깨닫고 나니까 내가 이제 달려갈 길을 향해 계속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우리는 지금 나그네로서 계속 가야 한다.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그걸 고백하거든요. 그래서 초막절을 지키고 나그네 인생으로 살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힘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20절부터 아까 전에 우리가 첫 번째 우리 읽어봤듯이 20절, 21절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없게 만드시고 더 모두 하나님을 인정하게 만드시겠대요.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등장하느냐? 여러분과 제가요, 이 세상에 살 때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까지, 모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할 때까지 여러분 신앙생활에 정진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냐면 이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어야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지 그제야 뭐가 오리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왜 이 세상을 계속 내버려 두십니까? 언제 우리는 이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까? 세상 끝날에 모든 천국 복이 전파될 때에 그제야 끝이 온다. 그래서 막 너가 네 임의대로 때를 정하려고 하지 말고 너는 너의 주변이 하나님을 인정할 때까지 뛰어가라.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뭘 삼으라? 제자를 삼으라는 게 여러분 우리 지상 명령인 거 아시죠? 대위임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그네라 산다고 해서 나그네를 너무 집중하다 보면 이 땅을 다 그냥 내팽개치고 하늘만을 바라보고 이렇게 살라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사명이 있어요. 사도 바울도 이 여러분 삼층천 천국을 환상으로 갔다 온 다음에 너무 좋으니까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죠? 죽는 것도 뭐하다고 하죠? 유익하다고 할 정도로 너무 천국을 소망했습니다. 나그네였어요. 그러나 빌립보서 1장에 보면 정확히 얘기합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이 남겨져 있어가지고 나를 여기는 내버려 두셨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아직 우리 주변이 가나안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를 남겨두신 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시 있지 않을 때까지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사명을 다해야 될 줄 믿어요. 그래서 나그네로 살 때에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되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역사가 우리 주변에 역사할 때까지 여러분, 우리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바른 길이에요. 세상에 미련을 두고 영원히 살 것처럼 이거 없다 저거 없다 하는 거 말고 어떻게 해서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망하게 만드는 거. 나도 그쪽에 방향을 두고 내 주변도 그쪽에 방향을 둘 때까지 그렇게 뛰어가라라는 게 하나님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 스가랴 14장의 맨 마지막은 복음, 가서 제자 삼으라는 대위임 명령의 메시지로 끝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의 전이라는 것은 한 곳을 지칭한 게 아니라 지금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를 얘기하는 거지요. 맞나요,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의 전, 여러분의 마음, 마음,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다시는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세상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라. 저는 이 말씀 구절을 읽으면서 참 소망이 되면서 이거를 내 말씀으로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셨죠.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 하고 그제야 끝이 오고 그제야 천국이 임한다고 하셨죠. 하나님, 그때까지 뛰어가겠습니다. 달려갈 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아니, 왜 안 되나 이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때가 온다고 했는데, 그날이 온다고 했는데, 그날이 올 때까지 내가 주님께 정진하며 주님께 씨름하며 주님의 말씀을 또 심는 자로 쓰임 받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라의 역사를 좀 붙들면서 오늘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자녀들이 돌아오며 우리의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 부모님들, 우리 주변이 돌아와 주님께 엎드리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약속을 붙들고 약속의 자녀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 오늘 스가랴 말씀의 마지막을 함께 나누었는데, 하나님은 이 땅에 미련을 두라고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늘을 소망하며 나그네같이 살아라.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가 또다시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떤 소유가 없다고, 이런 집에 살고 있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원망, 불평, 비교질, 시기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 분명히 위의 것을 찾으라. 잊어버릴까봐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초막절을 지키라. 너는 원래 텐트에서 산 사람이다. 너는 여전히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뛰어가야 되는 사람이다. 달려갈 길 멈추지 말고 소돔과 고모라 망하는 세상을 돌아보지 말고 미련 두지 말고 영원한 나라 위에 뛰어가라. 그리고 내 주변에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사람이 없을 때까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심으라. 오늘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말씀과 사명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가 매너리즘에 빠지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때가 옵니다. 어디로 가야지? 이 내가 어떻게 향방을 정할 수 없을 이때에 오늘 말씀이 분명히 제시합니다. 너 이 땅을 소망하는 순간 너는 향방을 잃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사는 게 옳을까? 저렇게 사는 게 옳을까? 이렇게 가진 자가 옳을까? 저렇게 높은 자가 옳을까? 많이 가진 자도 허무하고 많이 높아진 자도 허무하고 이렇게 꿈을 꾸며 꿈을 이루어 봤는데도 허무하고 인생을 이렇게 와봤는데도 허무하고 이런 인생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은 언젠간 썩어지고 없어진다. 영원한 나라를 위해 주목해라. 그리고 하늘을 소개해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소개해라. 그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라. 오늘도 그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스가랴의 마지막 메시지가 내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겨지게 해달라고, 나그네로서 초막절을 지키며 만군의 여호와의 전, 우리 가정에 더 이상 하나님 가나안 사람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문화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주목하는 가정이, 교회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오늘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천국의 복음이 전파되고 천국의 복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서로 다시 한번 손을 맞잡고 쓸데없는 가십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며 말씀의 이야기를 하며 사명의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목장의 모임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서로를 위로하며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고, 우리 주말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만을 집중할 수 있는 예배자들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가지기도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가랴의 마지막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은 주님 나라를 세워가고자 원하시고, 멈추지 마라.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없다고 멈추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 40년을 지나지만 여전히 물이 없고 여전히 양식이 부족하고 여전히 물릴 정도로 만나를 먹고 있을 그때에 주님은 또다시 나아가라, 나아가라. 나그네 인생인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라. 애굽을 보지 않고 소돔과 고모라를 보지 않고 가나안을 보지 않고 오직 영원한 나라를 위해, 더 나은 본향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맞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 아니라 잠깐 있다 가는